야, 역시 쭝거답게, 비매너 플레이. 야, 요 자리 비워두는 거야, 인마. 아, 나, 씨. 하, 참. 좋아. 너 이거 정석 모르는구나? 그렇게 한 칸 띄어서, 여기 또 밀어! 아유, 웬일이야? 오, 씨. 아우, 씨. 뭘 좀 아는데, 이거 죽으면 안 되지. 좋아. 뭐야, 그거? 무섭게 그래. 어, 이거를 협박하면서 여기다가 집을 지으시겠다. 좋아. 야이씨, 나도 이런 거 한번 해보자. 그 다음에 어떻게 둘래? 여기 맞게 억울하지. 여기 쌍립 쓰기도 애매하고. 그거 왜 들여다봐? 쓸데없는 수. 야, 이씨, 중국에선 바둑 그렇게 가르치니? 자, 형이 보여줄게. 이런 걸 선수하는 거야. 어? 그 다음에 여기 또 내리고 딱 하면 여기 막을 거 아니야. 그럼 여기 하나 들여다보고. 차! 그 다음에 요거를 톡 껴. <laughs> 결국은 토 끼는 거네. 뭐야? 새끼야, 너 그거 그렇게 두는 거 아니라고. 너 못 배웠어? 야, 너 이거 살리다가 형이 여기 가고 막 그래가지고, 어? 이런 데 가가지고 막 둘러싸면은, 어? 자, 형이 보여줄게. 자, 그럼 너는 아직 한 집도 안 나 있어. 여기가 둘러싸여 있어. 지금 너 얼마나 답답한지 이제 답답함을 좀 느끼니? 어? 참. 그렇게 해서 뭐하게? 이거 끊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나가보게? 야, 아, 이렇게 하면서 여기다가 집을 짓게? 그래, 한번 두 집 내봐. 여기는 한 점 놨다 치고 이거 밀어갖고 이렇게 내리 빠지고 그래. 여기 내려둬. 딱 그거야. 중거 스타일 뭐야? <laughs> 안에 침투까지 해? <laughs> 이야, 이야, 멋지다. 우리 중거.
막으면 찔러서 끊고 싸울 거야? 아, 좀 쫄리는데? 씨. 막으면 짠짠짠 끊고. 아, 이거 무섭네. 그냥 이렇게 둬도 내가 이기기는 할 것 같은데. 그래. 한번 해보자. 여기까지 젖혀서 들여다보면. 아, 그래. 너는 그렇게 둬야지. 그래서 이거를 살릴 생각을 해야지, 그지? 이거 대마 뒤지니까 잘못하면. 막으면 여기 안 받고 여기 살릴 거야? 이거 살릴 거야? 네, 너 그럴 줄 알았어. 그 두면 넌 여기 살려야 되지. 그럼 내가 이거를 잡어. 잠깐만, 여기로 단수 쳐? 여기 단수 치면 안 되고 여기 단수 쳐? 이거 단수 쳐서 잡아야 되네. 오, 이 새끼 잘 뒀는데 여기 실리까지 뺐고 여기는 살 거 살고. 우야. 야, 너 좀 두는구나. 야, 씨. 그럼 여기서 이게 어떻게 되냐? 때려내면, 단수 치면 패로? 패 해볼까? 그래갖고 여기 끊고 이렇게 나가볼까? 형이? 너 새끼야? 뭐야 그거는? 아, 이걸 또 협박을 하려고? 여길 살아가면서? 그러면 나도 이거 그냥 도망이나 가지 뭐 슬슬. 아, 계속 이거를 어떻게 잡아보려고 협박을 하시겠다? 무섭네? <laughs> 무섭네, 중고. 어? 아유, 어쨌든 도망가. 그렇게 두면, 야, 요렇게 두고. 여기 어디를 지키려고 할 때 요거는 빵 때림을 해야 되네. 야, 중거 5단. 무섭네. 이거 끊고 나오면 안 되지? 끊고 나오기 전에 이거를 하나 띄워놓고 여기를 갈라치면 요걸 이제 이어줘야지, 그지? 아, 여기도 이어야 되고 여기도 빵 따내매야 되고 이거 큰일 났네.
어휴. 야, 새끼야, 형 여기 침투한다. 근데 생각해보니까 너 여기 지키면은 나 막 이런 거 도망가다가 이거 잡아버리고 막 너 이거 씨, 형이 너 그래. 그럼 여기를 이어줄게, 형이. 자, 됐냐? 새끼야? 자, 이거 젖히고. 차! 그럼 이거는 넌 괜히 들어와갖고 헛짓거리 한 거야, 너는. 뭐야, 그거는? 어, 이거를 계속 쫓으시겠다. 여길 들어가 버릴까, 그냥? 씨. 좋아. 들어가, 그냥. 들어가서 이거를 사석작전으로 해서 여기를 어떻게 선수로 살아버리거나 그런 거지. 맛을 남겨두는. 야, 너 이런 거 모르지? 무조건 잡으려고 그러지, 너 쭝거. 너네는 새끼야 이런 거 막 그냥 막 둘러싸서 잡으려고 그러지? 응? 야, 씨. 더 싸움 바둑은 한국 바둑인데 넌 중국어가 왜 이렇게 어? 싸우려고 드니? 형 무섭게. 응? 이어? 젖혀? 아, 이거 젖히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. 아하, 그렇게 해서 이거를 잡으시겠다. 그럼 나는 잠깐만, 이거를 잡아둬야 되나? 안전빵으로? 이제 일로 나가도 되고. 아이씨, 살아두자! 뭐 이건 거의 살았고. 형이, 야, 쭝거야. 형이 여기다가 이걸 둔 이유는, 어? 여기서 뭘 살겠다고 한 게 아니야. 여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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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엮어가지고 여기를 살아놓고 그 다음에 여기 어여, 너 이씨, 내 형이 여기 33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너 어떻게 알았어? 어? 그럼 요렇게 들어가서 살아볼까? 여기를 내가 집을 못 깨면 질 것 같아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, 젖혀두고.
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두고, 자, 이렇게 두면 살았나? 살았나? 살았지. 이렇게 두면, 여기 두면 살았나? 이것도 살았지. 치중? 맞고, 찔러도 맞고. 어차피 두 집이 나는구나. 자, 요렇게 살지. 요렇게 하면은 두 점이 가뿐하게 놔주셨습니다. 자, 여기도도 살고, 이런 데를 파우하면 내가 요렇게 나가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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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살고. 야, 나는 어쨌든 살았다. 그거는 선수가 아닌 것 같은데. 단수 치면 맞고, 여기 또 젖히면 여기 내려 빠지고. 오케이, 이거는 내가 선수 잡았어. 너 괜히 후수 잡았다. 왜 그랬니? 자, 이제 형 차례지. 자, 이런 거 나갈까? 자, 이런 거 나가줄게. 집 짓기. 어? 그렇게. 자, 그러면은 여기 또 침투. 카, 오늘 완전 나. 씨, 완전 나 조치훈이네. 하, 침투해서 딱 살아주기. 형이 쭝거 너한테, 어? 일본 바둑을 한번 보여줄게. 일본 바둑. 아, 조치훈은 일본 바둑은 아니구나. <laughs> 일본 사람, 일본에서 뭐 활동하긴 했지만, 뭐 일본 바둑이라고 할 수는 없고. 선실리 후타게. 자, 형이, 야, 여기 선실리, 여기 후타게. 자, 알겠냐? 자, 이것도 살았어. 너 또 살려줬어. 뭔데? 젖히면 끊으려고? 젖히면 끊을 거야, 이거? 끊을 거야? 그럴 줄 알았어, 너. 단수 치고 나와? 나와봐. 빵 따냄. 그럼 나 패해야 돼, 이거? 우씨, 패도 안 해? 그거 뭔데? 그러면 의미가 없잖아. 그걸 한 의미가. 해놓고 요거 간보기 하나 들어가 주고요. 자, 이거는 나중에 패로 살아주면 되고요.
자, 이렇게 해서 요거 잡으려고 하는 거지. 근데 요게 큰 게 아니구나. 야, 그런 거는 형이 안 받아주지. 이렇게 두면 맞고. 아, 이거 죽었나, 이씨. 아, 이거 죽었나 보다. 아이구야. 이거에 죽었네. 이렇게 두면. <laughs> 아이씨. 아, 이거나 살리자, 이씨. 이게 아마 선수성일 수도 있어. 여기가 너는 끊기면 안 되기 때문에. 아, 카톡이 왔네. 형이 여유롭게 카톡을 좀 확인을 하면서, 어? 보여줄게. 여기를 끊으면, 자, 치고 치고 안 되지. 아, 죽었네. 아, 나 이거 참, 씨. 아, 이게 떡수였네. 이걸 왜 이렇게 뒀을까? 아이고. 뭐야, 그건. 그러면, 자, 여기를 찝어주고. 그래, 너 들어올 줄 알았다. 딱 너는 사이즈가 딱 그래. 음, 그래. 여기에서 또 한 집이 놔주지, 형이. 이거를 늘었기 때문이야. 너 이런 거 모르지? 그지? 이런 데 붙이고 막 여기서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여기를 집을 다 깨버리려고 해갖고 한 두 집 못 나게 하려고 그런 거 같은데. 응? 자, 여기를 막으면, 젖혀 이으면, 젖혀 있는 게 낫나? 젖혀 있는 게 나을 것 같아. 왠지. 그치? 자, 젖혀 이어서 이거는 완생이 되었습니다. 너 그럴 줄 알았어. 완생이라니까, 형. 자식아, 야. 자, 알겠냐? 이런 건 마무리 때 하는 거야, 인마. 나중에. 응? 여기다가 뭐 집 짓게? 그거 뭐야? 별로 안 무서운 수인데, 그거? 이런 거나 젖혀 있지, 형은 그러면. 넌 일로 가야지. 이거 엄청 큰 거야. 너 몰랐지?
끝내기를 할 타이밍에는, 어? 형처럼 끝내기를 해야 되는 거야, 인마. 어? 자, 그 다음에 여기 붙여서 이거 이제 살아놓고 확실하게, 어? 확실하게 못 사나? 자, 이렇게 하면 살지. 그 다음에 내가 끝내기를 해야 될 곳이 여기도 크고, 또 이거 찌르는 거는 모르겠고, 이렇게 되고, 여기 하나 들여다봐주고. 자, 음? 자, 여기를 무섭지? 여기 안, 어, 야, 안 쫄았어? 그럼 밭전자 째기. 불멸의 밭전자, 야, 씨. 불멸의 밭전자 째기. 너 여기가 되게 위험해지면서 막 여기 끊기고 여기 막 이렇게 큰일 나고 막 그런 거, 뭐 여기는 큰일 날 일이 없구나. 아, 빨리 연결해. 뭘 볼 게 뭐 있어. 너 이거 죽으면 그냥 끝이야. 만방이야, 만방. 어? 시간 끌어? 불개선언하려고? 자, 그러면 어떡할 건데? 야, 이거 끊기는데? 안 끊겨? 근데 봐줘? 어떻게? 이거 다 잡았는데. 어? 다 잡았는데 어떻게 할 건데, 여기서. 안 봐준다? 그거 끊으면 뭔데? 이걸 잡지도 못하고 이걸 그래.